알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가면은 모음이 나오는데, 이제 모음이 무엇이냐라고 봐보자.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사 번인데, 모음인데, 역시 모음의 갈래로인데, 자, 단모음의 위치를 아는 게 중요할까? 이중모음의 위치를 아는 게 중요할까? 단모음의 위치를 아는 게 중요하겠지. 왜? 이중모음은 요 단모음이 믹스돼가지고 만들어지는 거니까 일단 단모음의 자, 위치를 알아야 돼. 단모음의 위치. 자, 근데 자음하고 달리 실제로 발음해보면 우리가 찾기가 꽤 어려워. 그래서 요거는 조금 외울 필요가 있는데 잘 봐봐. 자, 모음도 어떻게 소리 나냐면 이런 자, 구강 안에서 이런 구강 안에서 어디서 소리 나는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이 모음이 이 모음이 가장 앞쪽이고 위쪽에서 소리 나. 위쪽과 앞쪽에서 소리 나. 이거하고 가장 반대면 낮은 쪽에서 뒤에서 소리 나는 게 아모음이야. 이하고 아가 아주 대척점에 있어. 이, 아, 이, 아, 이, 아 이렇게 발음이 돼. 오케이? 그래서 이 단모음의 갈래도를 그려보면 또 어떤 그림이 가능하냐면 잘 봐봐. 하나, 둘, 셋 해가지고요. 첫 번째는 뭐냐면 혀의 위치인데 혀의 위치가 자, 앞에 있으면 전설모음, 뒤에 있으면 후설모음 이렇게 말해. 혀가 앞쪽에서 자, 위치에서 소리가 나느냐, 뒤쪽으로 들어오면서 소리가 나느냐, 요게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입술 모양도 중요해. 입술 모양. 입술 모양도 자, 평평한 입술이냐, 동그란 입술이냐, 평평한 입술이냐, 동그란 입술이냐 해서 평순모음, 원순모음, 평순모음, 원순모음 이렇게 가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자, 혀의 여기서 위치인데 이 위치는 뭘로 보냐면 높낮이로 봐. 그래서 자, 높은 위치에 존재하면 고모음, 낮은 위치에 존재하면 저모음, 가운데 위치하면 중모음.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 이렇게 쪼개져. 뭐가? 모음의 위치가. 그래서 자, 고모음하고 저모음을 구분해 보면 뭐냐면 자, 뭐 혀의 위치가 위로 올라갈수록 입은 닫힐까 열릴까? 혀의 위치가 아래로 떨어질수록 입은 열릴까 닫힐까? 아래로 떨어질수록 혀의 위치가 아래로 떨어질수록 아래턱이 떨어지겠지. 떨어지겠지. 그럼 입이 열려 닫혀? 열리겠지. 혀의 위치가 위로 올라가면은 아래턱이 위로 끌려 올라가겠지. 그러면 입이 닫힐까 열릴까? 닫히겠지. 그치? 그래서 고모음을 다른 말로는 폐모음. 자, 저모음을 다른 말로는 개모음. 닫히는 모음, 열리는 모음 이런 뜻이야. 됐죠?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모음의 갈래도인데 아까 말했지 이하고 아가 가장 대척점에 있어. 이, 아, 이, 아. 그래서 아가 입이 더 많이 벌어지는 거야. 왜? 혀가 떨어지니까. 그래서 해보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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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러면 혀끝이 이 정도에 있지. 옆에서 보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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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혀끝이 밑으로 떨어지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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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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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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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하고 아가 가장 대척점에 있어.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여러분이 좀 외워야 되는데 발음이 갖고 좀 어렵거든. 그래서 아의 양성 모음이니까 에, 그리고 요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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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성, 음성, 그리고 어, 그리고 음오. 요 여섯 개가 평순 모음이야. 그 다음에 원순 모음은 입술이 동그래진 모음이니까 자 뭐가 있어? 우, 오 이게 있어. 우, 오, 우, 오. 이거 구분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 우, 오 했을 때 어느 게 더 입이 닫히지? 우, 우, 우 이게 닫히지? 오, 오, 오 이게 더 열리지? 그치? 왜? 혀가 밑으로 떨어지잖아. 오케이? 그리고 자 우하고 이가 만나니까 위, 외하고 이가 만나니까 외. 요거 열 개가 단모음의 갈래도야. 단모음의 갈래도야. 그래서 이, 아, 에, 에, 그 다음에 어, 으, 우, 오, 외, 위. 자, 쌤이 이 순서로 외우거든, 쌤은. 쌤 기준은, 내 기준 이렇게 외우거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서 외우면 되지. 그건 자기 방식대로. 어, 아직 안 외웠어. 그러면 이, 아, 에, 에, 어, 으, 우, 오, 외, 위. 이 순서로 외우든지. 어, 나는 내가 외우는 방법이 있어. 그러면 자기 순서로 외워도 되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고모음 네 개, 중모음 네 개, 저모음 두 개 해가지고 모음은 총 단모음은 열 개. 이게 바로 위치와 갈래도 조음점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두 가지만 봐봐봐. 어, 현대국어의 물이 옛날에는 물이었어. 오케이? 그러면 물이 물로 바뀌었잖아요. 어, 여기서 나서 음운 변화는 뭐니? 라고 물어보면 오로지 바뀐 거는 요거밖에 없잖아. 그치? 요거밖에 없으니까 요거는 우리가 뭐라고 말해줄 수 있어? 다른 거 다 같잖아. 고모음화 안 되잖아. 후설모음화 안 되잖아. 평순이 원순으로 갔지. 그래서 이거 이름이 뭐야? 원순모음화인 거야. 그래서 원순모음화인 거야. 자, 봐봐. 하는 짓 있지, 하는 짓. 하는 짓이 중세국어에는 뭐냐면 하는 짓이었어. 하는 짓. 그럼 뭐냐면, 자, 요게 요걸로 바뀐 거잖아. 그럼 요거의 음운 변화를 뭡니까? 라고 물으면 뭐라고 답하면 돼? 전설모음화군요. 이렇게 대답하면 돼. 왜? 고고 똑같고 평평 똑같잖아. 후가 전으로 갔잖아. 아, 이건 전설모음화구나. 이렇게 가면 돼. 알겠죠? 오케이? 자, 근데 이제 이 우리 모음 중에서 가장 변별력이 없는 게, 가장 구분하기 어려운 게 요거 두 개의 모음이야. 예를 들어서, 자, 내레이션. 우리 외래 중에 내레이터. 해설하는 사람 내레이터라 그러지? 내레이션. 나레이션 아니야. 나중에 외래 배우면 돼. 내레이션인데 봐봐. 내레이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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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레이션. 사실 구분하기가 굉장히 어렵지.
그치? 아, 아냐, 아, 어냐, 어, 애냐, 어, 아냐, 어, 어냐. 그래서, 자, 이거, 쌤 최대한, 내레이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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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레, 내레이션, 내레이션. 되게 되게 어렵지? 그러니까 이거는 발음으로 구분하기 되게 되게 어려워. 이거는 결국 위에 원론으로 따지면 혀의 높낮이에 따라서 구분해줘야 돼. 혀의 높낮이에 따라서. 요게 더 낮춰줘야 돼. 내, 내레, 내레이션 이렇게 돼. 요거는 내레이션, 턱이라도 올려 내레이션 이렇게. 굉장히 구분하기 어렵지 사실은 우리가. 그치? 자, 참고로 하면 여기 답은 뭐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미안. 이 번. 내레이션 이렇게 되는 거야. 어려워. 나중에. 몸 알아도. 여기까지가 모음의 갈래도. 그럼 이제 하나 봐보자. 어, 선생님, 그러면 이중모음은 어디서 나는데요? 이중모음은 야는 이 플러스 아지. 요 이가 반모음이지. 우리가 추정해 봐야지. 이하고 아 사이에 나는데 딱 여기서 나는 게 아니라 이쯤에서 나겠다고 봐야지. 왜? 이가 반모음이니까. 그치? 야가 더 크게 나겠지. 이쯤에서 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지. 이해돼? 그래서 자, 뭐 예를 들어서 얘 발음은 어떻게 돼? 이와 에지. 그러면 요놈하고 요놈 사이쯤에서 날 거다. 얘 비슷하게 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Understand? 그래서 여기까지가 모음의 갈래도. 그러면 자음의 갈래도 였으니까 모음의 갈래도 역시 외워야 돼, 안 외워야 돼? 외워야지. 오케이? 자, 그래서 교재 한번 봅니다. 자, 교재 한번 보시면 <clears throat> 자, 거기 삼 번에 단모음의 체계라고 표가 있죠? 그것만 외우면 돼. 그것만. 그것만 외우면, 자, 종류, 해위치, 전설모음, 후설모음, 이수는 온순, 평순, 단모음, 이중모음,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 그 다음에 사 번 모음의 삼각도 다 필요 없어. 자, 그걸 다 응집한 게 삼 번이야. 모음의 갈래도. 모음의 갈래도. 사 번에 이거는 뭐, 어, 아까 그림에서 요런 뭐냐, 모음의 삼각도라 그러는데, 삼각형으로 표를 못 만드니까 사각형으로 만들었을 뿐. 되셨죠? 오케이. 그래서, 자, 여기.